밥 맛있게 드셔, 엄마.
예, 굴비 먹고 있어요.
굴비?
예?
아이고, 아들이 해산물 좋아하니까 그냥 게장도 있고 홍어도 있고 김치도 있고 젓갈도 있고 다 있네.
어, 날마다 홍어도 있고 게장도 있고. 어.
아들 이제 가면 또 언제 볼지 모르는데?
또 와야지 5년 있다가.
아, 5년 안 돼도 올 수 있어.
어.
잘 먹고 건강하세요, 우리 엄마.
예.
예. 그 교회 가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
예수님께 우리 아들 잘 되라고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엄마 교회 처음으로 가서 아들이 제일 기뻤어. 80살 묵어갖고 지금 교회 몇 번 갔어?
<laughs> 안 갔어 한 번 더.
한 번도 안 가. 처음 갔지?
처음으로.
아, 우리 엄마 교회 처음 갔어.
내 평생에 처음으로 갔다.
언제 아들 없어도 한 번씩 가세요. 그 일요일날.
마음에 근데 안 닫아, 안 닫아.
마음이 와 닿지 않는다고?
응.
오메 멀리 간 아들, 둘째 아들 위해서 기도하려면 교회도 가고 그래야지. 저 큰아들을 위해서 기도 잘 되게 하나님께 기도하려면. 응?
그러자.
엄마 혼자 기도해갖고는 안 돼요. 오직 하나님한테만 기도하면 싹 들어줘요. 응? 아들이 제일 기뻤을 때가 우리 엄마가 80평생 처음으로 교회 가서 너무 기뻤어. <laughs> 그러니까 교회도 가려고 노력하고 또 큰아들 또 둘째 아들, 아들 둘밖에 없으니까 또 기도도 하고 그러세요.
노래해야지요.
또 제일 끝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네.
꼭 붙이시고. 알았어요?
네.
예, 이제 밥 먹읍시다.
네.
감사합니다, 엄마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예, 잘 먹겠습니다. 하지 말라고요, 하지 마. 응?
안 돼.
알았어요? 아까 기도할 때 어떻게 한다 했어, 엄마? 응? 기도할 때 다 엄마가 하고 싶은 얘기 자녀들한테 이렇게 해주세요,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?
하나님,
누구 이름으로 기도한다고?
하나님 이름으로.
하나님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 이름으로 한다 했잖아.
아, 예수님.
그래.
아, 몰랐게, 그거 아무도 몰라.
아, 그걸 붙여야지. 맨 마지막에.
기억이 안 들어가.
기억이 안 들어가? 기억이 안 돼? 그래도 또 큰아들, 아들, 작은아들 위해서 기도하고 맨 마지막에 항상 뭐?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이렇게 붙여야 돼요. 알았어요? 몰랐어요?
알았어요. 근데 잊어먹어버렸다.
아,
벼락방에다 써놔라.
여기 벼락방에다 써놓으라고요? 엄마가 써놨잖아요. 잊어먹으니까 가스. 이건 누구 전화번호일까요?
아, 그거는 내 거.
응? 여기다 써놓으라고. 아, 써놓지 말고 엄마 머리에 기억을 해야지.
써놔야 내가 눈을 보고 알지. 그래, 안 써놓으면 기억이 잊어먹어버려, 머릿속에서.
예. 그러니까 누구 이름으로 기도한다고?
예수님.
그렇지. 그것만 기억을 해. 알았어요?
근데 잊어먹어버려.
아니, 안 잊어먹으려고 노력을 해야지.
아, 저기다 적어놔야 돼.
아, 이거 벼락에다 어떻게 적어놔. 어?
예수님.
알았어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딱 얘기하는 거예요.
그 말만 적어놓으면 돼.
아, 안 적어놔도 엄마 기억하세요?
네.